김동원. 자린 계곡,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곳, 척박한 땅에서도 뻗어나가는 풀잎, 수만의 형상으로 수천 년 동안을 달려온 바위들이 시간을 견디며 비상 준비를 끝낸 뒤 독수리의 위용으로 호랑이의 표효로 승천하는 저 용의 광채, 그 속에서 우뚝 서 수천 년의 시간을 쌓아온 기암절벽을 안아보니 바위도 가슴을 열고 나를 더 깊이 있게 받아준다. 절벽과의 내밀한 대화, 그 손길의 위대함을 느낀다. 찰나를 사는 나는 더욱더 낮은 자세로 두 손으로 바람을 퍼서 마신다. 고맙습니다.